안녕하세요. 야구역사기록실입니다. 삼 주 만에 월요일을 맞이하니 월요병이 제대로 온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월요일은 어떠셨나요? 황금박쥐 김일용 선수에 대해 다루었던 지난 영상에 이어 이번 영상에서도 팔십 년대 선수를 다루어 볼 예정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케이비오 리그 원년 홈런왕, 콧수염 홈런왕 김봉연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십삼일에 태어난 김봉연 선수는 군산상업고등학교와 연세대학교를 졸업하였습니다. 연세대학교를 졸업한 후 잠시 실업야구단인 한국화장품에 있었는데요. 이후 프로야구가 출범한다는 소식에 해태타이거즈의 창단 멤버로 합류하였습니다. 이때 그의 나이는 서른한 살이었습니다. 현대야구에선 서른한 살이면 최전성기를 구가할 때이지만 당시에는 노장축에 드는 나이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해태타이거즈의 중심 타선 역할을 잘 해냈는데요. 그와 김성한 선수가 버티고 있는 해태의 중심 타선은 상대 투수진에게는 큰 압박이었습니다. 그는 매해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하는 타자였지만 다른 성적에는 기복이 좀 있는 편인데요. 그래서인지 팔십 년대 강타자를 이야기할 때 김봉연 선수의 이야기는 상대적으로 적게 나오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같은 팀의 팔십 년대 최고의 스타 중 한 명이었던 김성한 선수가 있었던 영향도 있겠죠. 늦은 나이에 데뷔한 탓에 그는 일곱 시즌만 활약한 뒤 커리어를 마감해야 했습니다. 경기 수도 적었던 시기에 잠깐 활약한 선수이기에 누적 성적은 부족한 편입니다. 그리고 에이징 커브의 직격탄을 맞았기에 비율스탯 역시 조금은 떨어지는 편인데요. 그럼에도 그가 팔십 년대 초를 지배한 강타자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이를 뒷받침해준 것이 바로 그의 득점 생산력인데요. 그의 득점 생산력은 뛰어난 선수의 기준인 백사십 점에서 조금 부족합니다. 말년에 점수를 조금 까먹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전성기 시절 그가 어떤 타자였는지 알 수 있겠죠. 팔십 년대의 강타자였음에도 그는 엠브이피를 수상하지 못했는데요. 골든글러브도 지명타자 부문에서 한 번 수상한 것이 전부입니다. 대신 그는 일곱 번이나 올스타에 선정되며 그 인기를 증명했는데요. 일곱 시즌 동안 케이비오 리그에서 활약했으니 커리어 내내 올스타 자리만큼은 놓치지 않은 셈입니다. 홈런왕은 캐딜락을 타고 타격왕은 포드를 탄다는 랄프 카이너의 명언처럼 홈런 타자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김봉연 선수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팀이었던 해태타이거즈에서 활약했기에 우승 반지로 네 개를 낄 수 있었는데요. 한 시즌만 더 현역으로 뛰었다면 한 손을 우승 반지로 채울 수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국가대표에는 두 번 선발되었습니다. 의외로 홈런 일 위에는 두 번밖에 오르지 않았는데요. 부상과 부진의 여파로 다시 홈런 일 위에 오르기까지는 사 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그의 일 위 기록은 천구백팔십이 시즌과 천구백팔십육 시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에게 가장 의미 있고 상징적인 타이틀은 바로 원년 홈런왕입니다. 어쩌면 해당 타이틀이 팬들이 그를 기억하게끔 하는 가장 큰 요인입니다. 잘 모르는 분들은 초대 홈런왕을 이만수 선수로 착각하곤 하는데요. 이만수 선수는 케이비오 리그 일 호 홈런의 주인공입니다. 해태 타이거즈의 첫 우승 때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를 차지한 선수가 바로 김봉연 선수인데요. 당시 그는 홈런은 하나뿐이었지만 사 할 칠 푼 사 리의 타율에 팔 타점을 올리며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홈런왕이라는 강한 임팩트 덕에 그는 이천구 년과 이천이십 년에 진행된 타이거즈 레전드 올스타 투표에서 모두 지명타자 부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기록 중 하나는 바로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규정 타석을 채운 선수 중에서 유일하게 삼진보다 홈런이 많은 선수였다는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이 시즌 그는 스물두 개의 홈런을 기록하는 동안 삼진은 단 열여섯 번밖에 당하지 않았는데요.
일반적으로 홈런 타자는 삼진이 많다는 점을 고려하면 그가 남긴 기록은 그저 놀라울 따름입니다. 어쩌면 케이비오 리그 불멸의 기록으로 남게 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일곱 시즌밖에 활약하지 않았기에 그의 누적 성적은 조금 떨어지는 편인데요. 통산 십 위권 안에 들어가는 기록은 홈런뿐입니다. 그나마 비율 스탯에서는 어느 정도 체면을 살렸는데요. 타이거즈 통산 득점 생산력에서 삼 위에 올라있다는 점에서 그가 팀 타선에서 차지한 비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김봉연 선수를 소개해드릴 때 콧수염 홈런왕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었는데요. 천구백팔십삼 년 김봉연 선수는 큰 교통사고를 당했었습니다. 이때 얼굴에 상처를 입어 그는 이 상처를 가리기 위해 콧수염을 기르게 되었는데요. 이때 기른 콧수염이 그의 트레이드마크가 되었습니다. 재미있게도 그는 콧수염을 깎았던 천구백팔십사 시즌과 천구백팔십오 시즌에 공갈프로 전락했다가 수염을 다시 기르기 시작한 천구백팔십육 시즌에 다시 홈런왕에 올랐습니다. 처음 수염을 기른 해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에도 올랐음을 고려하면 콧수염은 그의 힘의 원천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김봉연 선수는 선수 시절에도 경기가 없는 날에 대학 수업에 참석하며 석사학위를 따냈습니다. 은퇴 후 그는 박사학위까지 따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대학 교수로 재직하기도 했습니다. 요즘에는 학생 선수들의 학습권 보장과 관련하여 여러 정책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인식이 없던 팔십 년대에도 박사학위를 취득한 그가 한편으로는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앞으로도 그처럼 문무를 겸비한 선수들이 증가하는 모습 기대해보겠습니다. 콧수염 홈런왕 김봉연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는 이천이십 시즌 종료 기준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천구백팔십이 시즌과 천구백팔십육 시즌에 집중적으로 리그 일 위를 차지한 덕에 블랙잉크에선 십구 점을 받았으며 홈런, 타점, 장타율 부문에서 늘 상위권이었던 덕에 그레이잉크에서는 팔십사 점을 받았습니다. 다만 통산 성적이 부실한 탓에 명예의 전당 커리어 표준 테스트에서는 십칠 점을 받는 데 그쳤으며 지명타자로 활약했기에 포지션 가산점을 받지 못해 명예의 전당 모니터에서는 육십이 점에 그쳤습니다. 그리고 활동 시기도 짧았던 탓에 조수도 십육 점 영사 점에 그쳤습니다. 짧은 활동 시기와 부족한 누적 성적 때문에 그의 명예전당 입성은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판단됩니다. 하지만 케이비오 리그 최초의 홈런왕이라는 상징성은 변하지 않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작은 기념 공간은 마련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김봉연 선수는 명예전당에 입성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왕방울 김기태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야구역사기록실의 영상은 케이비오 리그 경기가 없는 매주 월요일에 업로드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야구역사기록실이었습니다.